오늘은 스피닝 릴에다가 합사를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. 예전에 한번 감았던 줄이고요. 합사 2호입니다. 합사 2호. 너무 두꺼워 가지고 안 쓰던 건데 갑자기 쓸 일이 생겨가지고 2호를 좀 감아볼까 합니다. 일단 쉽게 하기 위해서 스풀을 풀겠습니다. 스풀을 풀고, 풀렸죠? 그런 다음에 그리고 합사 줄을 이렇게 크게 한 번, 그 다음에 작게 한 번, 이렇게 됐죠? 이렇게 크게 하나, 작게 하나. 그런 다음에 한 번 같이 잡고 이렇게 다시 해볼까요? 원을 크게 돌려서 한 번, 작게 돌려서 한 번. 그럼 여기에는 세 가닥이 지나가죠. 이렇게 하나, 둘, 셋. 그럼 이렇게 세 가닥이 지나가는 요 나온 줄을 세 가닥 중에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묶습니다. 이렇게 쭉 당깁니다. 쭉 세게, 있는 힘껏 세게, 최대한 세게, 최대한 세게 당깁니다. 최대한 세게. 이렇게 되죠. 나와 있는 거 잘라주시고, 반짝 안 잘라도 됩니다. 원이 이렇게 생겼죠. 왔다 갔다 합니다. 원이 줄어들었다가 커졌다가. 그럼 얘를 팔자로 이렇게 해가지고 두 겹으로 감습니다. 스풀에 끼워서 쭉 당겨줍니다. 쭉 가죠. 당겨지잖아요. 저는 여기 가운데 하는 편입니다. 가운데. 가운데. 근데 이렇게 당겨주고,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문제는 세게 당겨도 이게 돌아요. 이게 이렇게 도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돌아요, 이게. 그래서 감아놨다가 차에다 놓고 날 뜨거워졌다 또 추워졌다 하면은 이게 헛돌아. 그래서 여기에서 소말뚝 매기라고 하죠. 소말뚝 매기로 이렇게 다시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한번 감고 이렇게 소말뚝 매기 한번, 다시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이렇게 해서 가운데다 놓고, 그러면 안 돌아요. 돌리려고 해도 안 돌아, 얘가. 이렇게 안 돌죠? 안 돌죠? 안 돕니다. 이렇게 다섯 번만 하면 절대 안 돕니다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돌 수가 없어요. 예. 다 됐으면 이렇게 배기를 제끼고 여기다가 스풀을 끼우겠습니다. 스풀을 끼우고 드랙을 최대한 잠그겠습니다. 최대한 드랙을 잠그고, 그 다음에 필요한 게 펜이죠, 펜. 요 펜으로 하겠습니다. 요 펜. 자리를 잠깐 이동해서 이렇게 발가락으로 여기 라인 거는 부분에다가 딱 걸어 놓으면 되겠습니다. 잘 감겼죠? 양도 딱 맞고.